자, 기하학적 확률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념을 설명을 할게요. 알겠죠? 얘들아, 어떤 양궁 선수가 화살을 쏘는데 말이야. 요 지금 정사각형의 그 과녁판에다가 항상 쏜대요. 이 안에.
원판 아니에요?
정사각형에 쏜다 치자. 어?
그냥 쳐, 씨.
어? 치자.
그냥 치재.
알았어.
진짜 친다, 너네.
치던가.
자, 양궁 선수가 이 원에다가 화살을 쏩니다.
넣는다고.
네.
그런데 이 양궁 선수는 절대 과녁을 벗어나지 않게 화살을 쏜대요.
절대.
당연하죠. 양궁 선수니까.
그리고 또, 음, 그리고 또 이 각 지점에 맞을 확률이 다 같대.
에이.
그렇다 치자고!
구하고 십 점이 더 많을 텐데.
그러고 치자고. 어? 그런 선수가 정말 특이한 선수죠? 맞아요?
근데 선수가 될까?
자, 그럼 내가 한 발을 딱 쐈어요. 그러면 과녁 어딘가에 맞을 확률은 백 퍼센트라고 칩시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내가 얘를 반으로 딱 갈라서 얘가 여기가 뭐 위에가 A고 아래가 B면 A에 맞출 확률은 몇, 퍼, 몇 퍼센트야?
이분의 일.
오십 퍼센트죠?
네.
이게 기하학적 확률인데 결국 그림으로 확률을 구한다. 즉 그림 중에서도 넓이를 통해서 확률을 구한다 라는 게 기하학적 확률의 핵심이에요. 알겠죠? 걔를 기반으로, 자, 이렇게만 보면은 되게 쉬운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잘 봐요.
큐가 일보다 작아요.
어?
이큐가 일보다 작아요.
일단 문제를 봅시다. 길이, 길이가 삼인 선분이 있어요. 봐봐. 봐봐. 여기 A가 있고요. 여기 B가 있습니다.
네.
그게 삼.
어. 그리고 여기 사이에 P랑 Q가 딱 잡힌대요. 그럼 내가 이거를 수직선에 생각하고 여기를 제로, 여기를 삼이라고 놨습니다. 됩니까?
네.
그러면 P가 요런 데 만약에 찍힐 수도 있고 뭐 Q가 요런 데 찍힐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금 문제 상황이 P랑 Q의 위치를 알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미지수로 잡을게요. P를 X로 놓고요. Q의 좌표를 Y라고 놓을게요. 됩니까? 그럼 이렇게 식을 내가 어떻게 세울 거냐면 피큐의 길이가 삼분의 일 에이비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에이비의 길이가 지금 삼이잖아.
네.
그럼 이게 뭐 굳이 뭐 힘들게 써놨니? 일 쓰고 써놓으면 되지.
일 얘기했잖아.
그지? <laughs> 이 얘기한 거야? 어, 그죠? 그러면 점을 임의로 두 점을 딱 찍었을 때 그 피큐의 길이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시오라는 거죠. 맞아요?
근데 몇인지 안 돼.
어?
전체 확률을 모르잖아.
그치? 그래서 기하학적 확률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걸로는 이놈을 풀 수가 없죠.
그거 그거 없이도 풀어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듣고 얘기해. <laughs> 듣고 얘기합시다. 내가 이 식을 어떻게 쓸 거냐면 일단 얘들아, x의 범위는 반드시 영과 삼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건 분명하지?
네, Y도요?
y도 영과 삼 사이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분명하죠?
그건 당연하죠.
그리고 x랑 y의 차이, 즉 길이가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며.
네.
그럼 내가 뭐라고 쓰면 돼요?
마이너스 Y X는
y 마이너스 x는 일보다 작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일.
네.
정
절대값, 절대값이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요?
자, 그리고 x 마이너스 y도 일보다 작다.
네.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P가 앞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사실은 이걸 더 정확하게 적으면 절대값이 맞아요. 왜? x랑 y의 이 길이는 정확히 표현할 때는 x랑 y의 차이라고 해서 이렇게 적어줘야 되거든.
길이니까
어, 길이니까. 이렇게 식을 적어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 얘가 이런 두 가지 경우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뭐가 다른 거예요?
어?
마이너스 앞으로 빼가지고 아니에요.
그냥 쓸데없는 소리 했네요.
그냥 어쨌든 저 위, 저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이 얘기랑 같은, 어, 이거랑 당연히 같은 얘기지.
그거랑 그거랑
어, 같은 얘기예요.
그거 말한 거야.
알겠습니까?
난, 나도 y 마이너스 x랑 x 마이너스 y 그런 줄 알았지.
됐어요?
예?
됐습니까?
아, 조용히 그냥.
<laughs> 네.
맞아?
네.
자, 그럼 우리 절대값을 복습할 겸 해가지고 좀 이걸 꼼꼼하게 풀어봅시다. 사실 원칙적으로 정확히 적으면 서술형이라 생각하고 적으면 얘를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y가 만약에 x보다 크거나 같다면, 같다면 어, 얘가 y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오겠죠?
그가
이렇게 식이 적히고요.
예.
두 번째, 어, 반대로 x가 어, 이렇게 되면 x 마이너스 y가 이렇게 식이 됩니다.
두 개 다 써야 돼. 두 개 다 써야 돼요?
뭐가, 뭐가 클지 모르잖아.
아, 왜요?
등호는 빼자, 여기 밑에는. 어?
아유.
저 갔다가 있잖아.
둘 중에, 어, 여기 있으니까.
위에 갔다가 있잖아.
음.
그 친구야?
자, 됐죠?
아, 한쪽은 빼야 돼. 한쪽은 빼야 된다.
어, 한쪽. 어, 둘 중에 아무 데나 빼면 돼요.
그럼 아래쪽 빼야 돼.
아유 잘.
자, 여기서부터 기하학적 확률이 시작됩니다. 내가 얘를 그림으로 그릴 거예요. 어떻게? 얘가 x축이에요. 얘가 y축입니다.
응?
그렇죠?
예.
그러면 내가 그림을 그릴 공간은 x랑 y, 정의역과 공역이 전부 다 삼, 삼 이렇게 제한돼 있어요. 왜? 얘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됩니까? 그리고 내가 요놈의 그림을 그리면 너희들 뭐가 떠올라야 돼? 부등식의 영역이 떠올라야 돼요.
와.
됩니까? 기억나요? 내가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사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y는 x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적어야 되죠.
Y는 X
자.
자, 그럼 x 플러스 일이 그 y절편이 지금 일이고
아래.
그 밑에 색칠해요.
어, 그럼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올라갑니다.
쫙 올라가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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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
돼요? 그런데 y가 작으니까 아래 영역을 의미하게 된다는 거예요.
밑에 영역.
그렇죠.
와, 저거 저거 진짜 제일 못했는데.
그렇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요 그래프를 그리면 여기가 일이 되고 여기가 이제 뭐 어, 요렇게 되겠네.
예.
참고로 요 지점은 이가 됩니다.
예.
요 지점도 이가 되고 아, 이렇게 올라가요. 얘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죠.
네.
됩니까? 그럼 x랑 y가 x도 영과 삼 사이, y도 영과 삼 사이, 그럼 이 정사각형 내부인데 그 내부 중에서도 얘보다 밑에 있고 얘보다 위에 있어야 되지.
네.
그러면 이런 크리스탈 모양의 도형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근데 좀 마일 y가 마일 아니에요?
그러면 구분의
여기가 일이라고, 여기가 일.
일이지.
여긴 마일이고.
아, 거기 영에 되니까.
됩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x, y라는 좌표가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은 이 정사각형이에요. 그쵸? 이게 전체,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 즉, 분모가 된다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요 파란색 영역 안에 들어와 있는, 여기에 있는 점들은 이 문제의 상황을 만족하는 점들이에요. 그쵸? 이게 그 사건의 경우의 수, 즉 분자로 올라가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가 그 계산을 할 때 뭘로 계산한다? 넓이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기하학적 확률은 이렇게 풉니다. 넓이로 푼다. 즉, 양궁 선수가 화살을 쐈을 때 이 정사각형 안에다가 항상 들어간다고 쳤을 때 음, 여기에 파란색에 들어갈 확률을 구하시오. 전체 정사각형 분의 파란 놈의 넓이를 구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죠?
네.
넓이 구해보자. 전체 정사각형 넓이 얼마예요?
구
구죠? 그리고 너희들 이 넓이가 지금 이인 거 보이죠? 그지?
사 일 빼고 오.
어, 여기 아, 가운데 오겠네? 그럼 정답이 구분의 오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구나.
됩니까?
그렇습니까?
아, 니들 왜? 이거 계산 어떻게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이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했어? 힘들게?
아니 <laughs>
멋있다.
자,
저거 크리스탈에서 삼각형장 두 개 빼서.
직사각형에서 삼각형. 우와.
오! 나 그렇게 했어.
자, 이렇게 합시다. 됐죠? 됐습니까?
그렇게 하면 나오겠네.
넘어가요.
신기하다.